고통 없이 지식을 얻지 못한다나 뭐라나.
린튼 주인님.
결국 여기까지 왔군.
우연찮은 만남 따윈 아닐 테고 네 놈의 목적지도 지하실인 모양이야?
린튼님, 대체 지하실에 무엇을 숨겨놓으신 거예요?
먼저 들어갔으면서 결국 찾아야 할 건 저들이 찾은 모양이군.
죄송합니다, 린튼 주인님.
그 일기장을 돌려주게.
그래야 할 이유가 있나?
남편이 사랑하는 아내의 유품을 돌려달라는 게 그리 불합리한 요청이었나.
자꾸 자극하지 마. 캐서린이 죽은 이유에 대해서나 말해. 계속 말했지만 시체를 보기 전까지는 네 말은 아무것도 믿지 않아. 결혼했다는 이야기부터 모든 걸 말이지.
애처롭군. 이건 어떤가? 그냥 이 저택에 벼락이 닫힐 때까지 가만히 숨어 지내면서 캐서린의 유언대로 황금가지나 챙긴 뒤 영영 떠나는 게 제일 잘해왔던 거잖아, 히스클리프. 우는 모습을 들키지 않으려고, 매질을 당하지 않으려고, 혹은 개에게 물릴까봐 두려워서 캐서린을 버리고 떠나버리는 것 말이야.
두 눈 뜨고 똑바로 봐, 에드가 도련님. 내가 아직도 그때 힘없는 꼬맹이 같아 보이는지.
글쎄, 내 눈엔 여전히 변한 게 없는 것 같다만, 히스클리프. 여전히 네가 보낸 그 싸구려 편지들은 소각장에 태워질 뿐이지. 쓰레기들과 함께.
탈출 개체 확인.
나만 믿고 다들 집중해줘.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
깨달았나?
그 오물을
떼어내주지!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어떤 시간과 공간에 계시는 관리자님이 들을지 몰라도 그때를 위해서 미리 음원을 녹음해야 한다는 거군요.
정리하겠습니다.
아, 이런. 이것도 녹음되고 있는지는 미처 몰랐네요.
불결한가. 불청객은 찌그러져 있도록.
우리가 우세를 점하고 있어.
불길속으로.
하지만 여기서 방심하면 안 돼.
맞는 거야.
지휘팀이라면 완벽하고 빈틈없이 모든 걸 끝마쳐야 하지 않겠어?
초대받지 않은 것들 모조리 치워버리. 초대받지 않은 것들 모조리 치워버리.
방금 공격은 좋았어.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
개체가 약화되는 것 같습니다.
이걸로 제가 팠군.
와, 성공했어!
이 땅과 마녀에게 손끝이라도 대려는 자가 있다면
보여? 개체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네. 이대로 남은 대상들도 전부 움직일 수 없게 만들어보자.
깨달았나?
개체가 약화되는 것 같습니다.
개체의 상태가 좋지 않아 보여.
탈출 개체 확인.
이 틈을 파고들어서 완벽하게 제압시켜보자.
탈출 개체가 정리되었습니다.
직원들이 우세한 환경에 있습니다. 관리자님이 제 말을 집중해서 듣고 있었다는 결과겠죠. 이런 과정들을 통틀어 신뢰라고 부른다고 하더군요. 긍정적인 변화네요.
이걸로 제가 팠군. 이걸로 제가 팠군.
와, 성공했어! 보여? 개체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네.
그 오물을
이대로 남은 대상들도 전부 움직일 수 없게 만들어보자.
떼어내주지.
정리하겠습니다. 불청객은 찌그러져 있도록.
제압 완료.
우리가 우세를 점하고 있어. 하지만 여기서 방심하면 안 돼. 지휘팀이라면 완벽하고 빈틈없이 모든 걸 끝마쳐야 하지 않겠어?
벌써 헛! 맘. 이걸로 제가 팠군.
맞는 거야. 무지하니까 깨달았나?
숲에 발을 들일 때는 조심했어야죠.
우리가 우세를 점하고 있어.
이 땅과 만인에게 손끝이라도 대려는 자가
하지만 여기서 방심하면 안
맞는 거야.
있다면
돼. 지휘팀이라면 완벽하고 빈틈없이 모든 걸 끝마쳐야 하지 않겠어?
이 저택을 어떻게 한 거지?
저택을 직접적으로 건든 건 내가 아니다. 평생 공방이나 공학과는 거리가 멀었던 에드가 가문 도련님이 무슨 지식으로 저택을 개조했다고 생각하나? 난 자금만 투자했을 뿐 개조를 도맡은 집단은 따로 있었네. 한때 약지라는 조직에 속한 적이 있었다고 그렇게 소개하더군.
하.
약지? 그러고 보니 데드 레비츠들이 약지에 포섭되었다고 하지 않았어?
그놈들을 데려와서 무슨 짓을 벌이고 있는 거야?
모른다. 난 저택이 정확히 어떻게 개조되어 가는지에 대해서 깊이 신경을 쓰진 않았어. 형이 알면 당장이야 날 죽이려 들었겠지만 그런 건 아무래도 좋았다.
황금 가지는 어떤 방법으로 입수한 건데요? 보통 사람이 황금 가지를 구하기란...
불가능하지. 하지만 우리 에드가 가문은 꽤 모아둔 돈이 많다. 첫째 형이 가문을 나가고 나서 대부분의 재산은 내 몫이 되었다. 내가 가진 것 중 유일하게 마음에 드는 것이더군. 황금가지를 구하느라 대부분 써버렸지만.
에드가라는 이름은 뭔가 그 해결사 잡지에서 본 것만 같소만 혹시...
<laughs> 너 같은 약골 자식한테 더 뭐라고 해줄 말도 없지. 캐서린은 어떻게 된 거야? 그것만 이야기해.
네가 우리 부부 사이 일에 끼어들 처지가 된다고 생각하나?
딴 식으로 말하지 마! 진짜. 그리고 그딴 단어도 사용하지 말라고! 보란 듯이!
법적으로도 실질적으로도 우린 부부였어. 나는 캐서린의 남편이었고 우린 한 집에 살며 가정을 꾸려나갔다. 그래, 남편. 자네는 평생 갖지 못할 호칭이겠지. 안 그래? 그럴만도 하지. 한낱 뒷골목에서 주워온 거렁뱅이에게 어떤 이가 자신의 모든 걸 맡기겠는가.
자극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했다. 분명히. 진짜.
그녀를 먼저 떠난 건 자네였지만 차라리 잘 된 일이지. 그게 아니었다면 캐서린이 먼저 너를 떠났을 거야. 틀림없이 질렸을 테니까.
나에게 질렸을 거라고?
일부러 말을 건 거지, 린튼?
어, 뭘 말이야?
방금 일부러 히스클리프에게 시비를 걸었잖아. 그 애가 약올라서 내게 시비를 걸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게끔.
어, 아니, 나는 말을 걸지 않았어. 그냥 힌들리에게만 중얼거린 것뿐이라고. 그리고 솔직히 웃기잖아. 저 머리 꼬라지를 봐. 옷차림은 또 어떻고.
그 아이는 이제 네가 떠나면 매질을 당하게 될 거야. 어떡할 거야?
아, 아니야, 아니라고.
울지 마, 린튼! 네가 그럴 때마다 내가 얼마나 속상한 줄 알아?
린튼은 일부러 히스클리프를 괴롭게 만들어. 오빠가 히스클리프를 욕할 때 뒤에서 들으라는 듯 웃거나 동조하는 듯이 혼잣말을 하지. 그러면 히스클리프는 린튼에게 달려들어. 그 아이는 언제나 참을성이 부족하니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은 왜 서로를 사랑할 수 없는 걸까? 린튼, 당신은 나를 사랑하지?
당연하지, 캐서린.
그렇다면 어디까지 해줄 수 있어? 당신에게는 무엇이 사랑이야? 그렇다면 나를 사랑한다면 히스클리프를 다시 돌아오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
방금 그 일기장 내용이 보인 건가?
그래, 보다시피.
이전에 내가 계속 넘겼을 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얼룩에 불과했지. <laughs> 왜 내게는 안 보이고 네 놈에게만. <laughs> 이게 나에 대한 대답인가, 캐서린. 더 이상 내게 막을 자격이 있는지도 모르겠군.
린튼님. 이 계단을 내려가면 지하실이 나오는 건가요? 대체 무엇을 하는...
새로운 손님을 위한 초대를 준비 중이라고만 해두지. 내려가게. 앞으로 무엇을 보던 무엇을 겪던 다 캐서린의 뜻일 테니.
당연한 결과죠. 저는 선택받았으니까. 그렇겠죠?